신마 두 마리가 함께 도전하고 있는 경주입니다. 팔 번 무적수와 칠 번 햇살전기. 마지막으로 두 마리가 들어서면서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보조요원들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. 경주를 팔백 미터 제주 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선두 안쪽에서 이 번 신검과 일 번 인류천하, 한가운데서 사 번 누마루가 빠른 출발로 선행력을 과시합니다. 가운데서 사 번 누마루가 앞선 가운데 이 위권 일 번 인류천하, 바깥쪽 칠 번 햇살전기와 함께 근소한 이 위권, 가장 외곽에서는 십 번 다이아몬드가 사 위권 가담했고 안쪽 구 번 와흘질주, 하위권에 이 번, 팔 번, 육 번, 삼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 중반까지 사 번 누마루가 삼, 사 마신 정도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타조 원율기사 첫 호흡을 맞추는 칠 번 햇살전기, 세 살의 암말, 지난 경주 데뷔전 이 위를 기록했던 말입니다. 사 번, 칠 번, 일 번, 십 번, 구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종반 관심마인 사 번 누마루가 앞선 가운데 바깥쪽 칠 번 햇살전기, 인코스 일 번 인류천하가 삼 위권 밀려있고 안쪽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누마루 단독 선두 구책에 나선 가운데 격차는 오 마신 이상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누마루 김다현 기수가 기승합니다. 사 번 누마루와 바깥쪽 격차 좁혀는 칠 번 햇살전기, 사 번, 칠 번, 삼 번, 일 번 순, 바깥쪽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칠 번 햇살전기가 역전을 노립니다. 칠 번, 사 번, 삼 번 이 위권의 바깥쪽 삼 번, 칠 번, 삼 번, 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이번 경주 역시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서 시대 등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사세마인 사 번 메테오. 직전 경주 삼 위 머물렀던 사 번 메테오가 마지막으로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보조요원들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. 토요경마 제주 이경주 한라마 아홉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선두 한가운데서는 사 번 메테오, 바깥쪽 오 번 누리호, 외곽에서 구 번 대명사가 빠른 출발로 앞서나갑니다. 인코스 일 번 갈색여갈까지 바깥쪽 구 번 대명사와 함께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번, 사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삼 위권 오 번 누리호, 차분하게 인코스에서 팔 번 핫블루와 이 번 불씨가 추격하면서 중위권 그룹 하위권에 일 번, 칠 번, 육 번, 삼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. 사 번, 구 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. 삼 코너 중반까지 인코스 사 번 메테오와 바깥쪽에서는 구 번 대명사가 맞서 있고 삼 위권 일 마신에서 바깥쪽 오 번 누리호, 외곽으로는 팔 번 핫블루가 차분하게 사 위권 유지한 채 네 마리가 뭉치면서 사 코너에 먼저 선회하고 있습니다. 안쪽 사 번 메테오, 바깥쪽 구 번 대명사, 외곽에서는 팔 번 핫블루, 인코스에서 이 번 불씨가 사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종반 세 마리 삼 파 접속, 바깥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팔 번 핫블루, 타조 김대현 기사 호흡입니다. 안쪽 사 번 메테오가 큰 걸음으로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이 위권 싸움 구 번 대명사, 삼 위는 팔 번 핫블루가 쳐진 가운데 인코스 칠 번 창출시대가 순식간에 삼, 사 위권 접전 펼칩니다. 선두 구책이 사 번 메테오 단독 선두에 사 번, 구 번, 칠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초반 빠른 출발로 안쪽에서 앞서 나왔던 사 번 하고 있습니다. 임재환 기수와 첫 호흡을 맞추는 사 번 경성의 별이 마지막으로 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. 열 마리 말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리 구백 미터 제주의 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바깥쪽에서는 칠 번 불사여신, 외곽쪽 십 번 명문대부가 빠른 출발로 칠 번, 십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바깥쪽 삼 세마인 십 번 명문대부가 선행에 나선 가운데 이 위권 안쪽 칠 번 불사여신과 인코스 이 번 사라공주가 맞서있고 사 위권에서는 삼 번 승전소식, 외곽쪽 오 번 돈마아재가 가장 바깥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 안쪽에서 십 번 명문대부 반마신차 격퇴 좁혀는 바깥쪽 칠 번 불사여신 유일한 육 세 마필입니다. 직전 경주 사 위에 머물렀던 칠 번 불사여신이 이 위권, 안쪽 대각선에서는 이 번 사라공주가 삼 위, 사 위권에서는 삼 번 승전소식과 인코스 일 번 얼룩동자 오르지면서 바깥쪽 육 번, 오 번, 사 번 등이 하위권에 찾아 있습니다. 십 번, 칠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 순으로 직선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십 번 명문대부 이번 경주 관심마 이 위권 혼전 속 바깥쪽 칠 번 불사여신과 인코스 이 번 사라공주, 바깥쪽에서는 육 번 질주영이 좋은 걸음으로 앞서기 시작합니다. 십 번, 육 번, 칠 번, 이 번, 삼 번 순 선두는 인코스 십 번 명문대부 근소하게 이마신차 앞섰습니다. 이 위권 네 마리가 뭉쳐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질주영과 다시 한번 힘을 내고는 외곽쪽 삼 번 김다영의 승전소식, 인코스 이 번 사라공주가 사 위권 밀렸고 선두는 바깥쪽 삼 번 승전소식 역전을입니다. 김다영 기수 삼 번, 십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종반 좋은 걸음으로 앞서 나왔습니다. 김다영 기수와 사 번 삼다비행과 십 번 동광으뜸까지 모든 말들이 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리 천 미터 제주의 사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육 번 절대권력, 바깥쪽에서는 팔 번 불꽃질주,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팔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 팔 번 불꽃질주가 잡았습니다. 타조 김홍건 기수 호흡을 맞추는 팔 번 불꽃질주가 선두, 바깥쪽 육 번 절대권력이 이 위권, 대각선 가장 바깥쪽에서는 구 번 금난지교가 달리고 있고 안쪽에서는 차분한 전개로 삼 번 가왕신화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. 팔 번, 육 번, 구 번 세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선입전개 펼치는 바깥쪽 오 번 한라상봉, 외곽에서는 칠 번 무명돌풍이 안쪽 두 마리를 견제하고 있고 하위권에 일 번, 이 번, 십 번, 사 번 등이 최하위권 쳐져 있습니다.
선두는 팔 번 불꽃질주 삼 코너 중반까지 근소하게 머리차 접전 펼칩니다. 바깥쪽 임종영씨 육 번 절대권력과 외곽에서는 타조 원유익세 구 번 금난지교가 세 마리 말 어깨를 나란히 한 채 팔 번, 육 번, 구 번, 삼 번, 오 번, 칠 번 순으로 사 코너 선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구 번 금난지교 인코스에서 팔 번 불꽃질주와 맞선 가운데 사세마 근소하게 팔 번 불꽃질주가 앞서나가기 시작합니다. 팔 번 불꽃질주 이번 경주 관심마 직전 경주 우승을 기록했던 말입니다. 팔 번 불꽃질주 단독 선두 앞선 가운데 바깥쪽 구 번 금난지교가 이 위권 밀려있고 안쪽에서는 삼 번 가왕신화 사 위권이 혼전입니다. 외곽 쪽 일 번 탐나제국과 인코스에서 칠 번 무명돌풍까지 합류합니다. 안쪽 선두 팔 번 불꽃질주 단독 선두 바깥쪽 구 번 금난지교 팔 번, 구 번, 삼 번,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사 번 거서간, 팔 번 성은미래가 들어서면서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
직선주로.
출발 보조원들은 출발대 밖으로 빠져나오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 미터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팔 번 성은미래가 앞서면서 초반선도 이끌어갑니다. 뒤쪽에서는 사 번 거서간, 오 번 수령, 바깥쪽으로는 칠 번 금빛모래가 따라붙습니다. 앞서 나가고 있는 팔 번 성은미래 선두입니다. 그 뒤쪽 사 번과 바깥쪽 오 번 그리고 칠 번까지 세 마리의 이 위 싸움, 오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오 번 수령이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팔 번 성은미래, 바깥쪽에 있는 오 번 수령 그리고 칠 번 금빛모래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선두 이끕니다. 삼 코너 들어서고 있습니다. 뒤쪽 사 번 거서간은 사 위로, 그 뒤에서는 일 번 멘탈과 육 번 아라장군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팔 번, 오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서고 있고 안쪽 사 번까지 네 마리가 접전을 펼치고 있고 뒤쪽 일 번 멘탈이 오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이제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팔 번 성은미래, 오 번 수령 두 마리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는 사 번 거서가 칠 번 금빛모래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일 번 멘탈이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팔 번, 오 번 싸움에 바깥쪽으로 사 번 거서간, 일 번 멘탈 치고 나면서 일 번, 사 번의 역주가 빼고 뒤쪽에서는 십 번 세용지마가 안쪽을 파고들고 외곽 쪽으로는 이 번 세계스타, 칠 번 금빛모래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십 번 세용지마의 역주가 보이고 일 번 멘탈도 따라붙고 바깥쪽으로 사 번 거서간까지 세 마리 싸움, 뒤쪽에서는 이 번 그리고 팔 번, 오 번 다시 가세합니다. 일 번 멘탈의 역주가 보입니다. 오늘 사 연승에 도전하는 마필 일 번과 안쪽 십 번 세용지마 두 마리의 접전, 일 번, 십 번 두 마리 근소한 선두 싸움, 일 번, 십 번, 사 번 앞서면서 결승 갑니다. 막판 선두 접전이 아주 치열했습니다. 일 번 멘탈과 십 번 세용지마 근수라선 정렬을 위해서 한 마리 한 마리씩 출발대로 들어서고 있습니다. 열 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천백십 미터 육경주고 출발합니다.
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제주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육탄왕자, 바깥쪽으로는 팔 번 추상열일, 십 번 광하의 챔프가 따라붙습니다. 팔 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갑니다. 팔 번 추상열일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십 번 광하의 챔프 치고 나옵니다. 십 번 광하의 챔프가 앞서면서 팔 번은 이 위로 밀렸고 뒤쪽에서는 일 번 육탄왕자, 바깥쪽으로 구 번 개과천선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팔 번과 십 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 일 번, 구 번 삼, 사, 이, 삼, 그 뒤에서는 이 번 타이슨과 사 번 청록비상, 바깥쪽으로는 칠 번 왕건 따라붙으면서 오, 육 위권 유지, 그 밑쪽에서 삼 번, 오 번, 육 번이 가세합니다. 선두 추상열일과 십 번 광하의 챔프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. 바로 뒤쪽에 있는 일 번, 구 번, 칠 번이 따라붙으면서 삼, 사, 이, 삼, 이제 바깥쪽 칠 번 왕건이 선두군과 거리를 좁히고 있고 이 번, 삼, 사 번도 중립 형성해 있습니다. 팔 번, 십 번이 앞서면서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안쪽 팔 번 추상열일, 바깥쪽에 있는 십 번 광하의 챔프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한 가운데 뒤쪽에서는 일 번 육탄왕자, 구 번 개과천선, 칠 번 왕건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팔 번, 십 번 싸움에 일 번, 구 번, 칠 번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이 번 타이슨도 안쪽을 파고들기 시작합니다. 팔 번 추상열일의 역주가 통해서 팔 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 십 번 광하의 챔프 만만치 않습니다. 안쪽 일 번 육탄왕자, 이 번 타이슨도 가세를 하기 시작합니다. 이 번 타이슨의 역주가 붙기 시작하고 일 번 육탄왕자도 치고 나옵니다. 팔 번, 이 번 싸움에 일 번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고 있고 칠 번 왕건이 외곽 쪽, 육 번 성산대장의 바깥쪽 역주가 붙기 시작합니다. 이 번, 칠 번, 육 번 세 마리 싸움, 이 번, 칠 번, 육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이 번 타이슨 그리고 칠 번 삼세마들이 승부를 펼칠 제주마 더비경주 여덟 마리 순조롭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제주마 더비경주 칠 경주 곧 출발합니다. 제주마 더비경주 칠 경주 천백십 미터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대왕조, 그리고 일 번 웅진왕과 빠른 출발 보이면서 앞서고 있고 칠 번 유명세가 바깥쪽으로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일 번 웅진왕과 삼 번 대왕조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칠 번 유명세가 삼 위로, 그 뒤에서는 육 번 오라드림, 오 번 백호윤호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에는 일 번 웅진왕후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삼 번 대왕조 여전히 이 위로 일 번, 삼 번 두 마리의 근소한 선두 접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칠 번 유명세와 육 번 오라드림, 육 번 오라드림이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안쪽 칠 번과 삼, 사, 이, 삼, 오 번 백호인호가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일 번 웅진황후와 삼 번 대왕조 계속해서 앞서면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칠 번 유명세와 육 번 오라드림, 삼, 사, 이, 삼, 육 번 오라드림이 삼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선두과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. 이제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전은 직선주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제주마 더비경주 일 번 웅진황후와 삼 번 대왕조 두 마리 싸움에 이제 뒤쪽 육 번 오라드림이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일 번과 삼 번 계속해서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칠 번, 오 번 따라붙습니다만 여전히 일 번 웅진황후, 삼 번 대왕조 두 마리 싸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 웅진황 오늘 삼 연승을 돌아왔고 바깥쪽에 있는 삼 번 대왕조는 오늘 오 연승의 도전을 맡깁니다. 두 마리의 선두 접전, 안쪽 육 번 오라드림이 따라붙습니다만 거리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웅진황후와 삼 번 대왕조 두 마리의 선두 접전 계속해서 이어집니다. 일 번 웅진황후의 안쪽 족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제주마 더비 경주 일 번 웅진황후가 영예 우승을 차지합니다. 일 번, 삼 번, 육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일 번 웅진황후가 제주마 더비 경주 영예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한 번도 선두 놓치지 않으면서 앞서면서 끌고 갔던 일 번 웅진황후였습니다. 삼 번 대왕조와 계속해서 선두 싸움을 펼쳤고 육